환율 그래프가 가파르게 치솟는 걸 보고 있으면 덜컥 겁부터 납니다. 숫자가 오르면 당장 내 장바구니는 가벼워지고 삶은 팍팍해지기 마련이니까요. 그런데 참 묘한 일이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우리가 꽤 부자가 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조금 당황스러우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숫자에 따르면 우리나라 가구의 평균 소득은 칠천사백만 원을 넘었고 빚을 다 갚고 남은 순자산은 무려 사억 칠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내 재산이 평균적으로 이천만 원 넘게 불어났다는 이야기인데 이 숫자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는 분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마 많은 분이 내 통장은 그대로인데 도대체 누가 그렇게 돈을 벌었느냐며 화를 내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너무 억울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그 박탈감에는 타당한 이유가 있거든요. 사실 평균값이라는 건 일종의 착시 현상입니다. 우리 이웃 열 명 중 일곱 명은 이 평균 소득이나 자산에 미치지 못합니다. 아주 소수의 자산가들이 평균 점수를 저 높이 끌어올려 놓았을 뿐 진짜 우리의 모습에 가까운 중간 등수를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딱 중간에 위치한 사람의 순자산은 이억 사천만 원 수준으로 평균의 절반에 불과하고 소득 역시 연봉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인 구간에 가장 많은 사람이 몰려 있습니다. 더 씁쓸한 건 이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마치 도박판에 베팅하듯 자산을 불리기 위해 뛰어들었고 그 결과 위로 올라서거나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어중간한 중간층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산 불평등을 보여주는 지니계수가 역대 최고를 찍었다는 건 이제 성실한 월급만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가 벌어졌다는 뜻이겠지요. 특히 이미 부동산을 쥔 기성세대의 자산은 늘었지만 이천삼십 세대의 자산은 오히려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아직 올해의 폭등한 집값이나 주식시장의 열기가 반영되지 않은 통계가 이 정도라니 내년 이맘때 받아들 성적표는 또 얼마나 우리를 허탈하게 할지 벌써 걱정이 앞섭니다. 자산 격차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닙니다. 당장 오늘 저녁 식탁을 차리는 일부터가 전쟁입니다. 지난 오 년 사이 귤값은 두 배가 됐고 사과값도 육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식용유며 소금이며 안 오른 게 없는데 내년에는 만만한 국민 생선 고등어마저 귀하신 몸이 될 거라고 합니다. 국제적인 어획량 제한 때문에 노르웨이 고등어조차 마음 편히 먹기 힘든 시절이 오고 있는 겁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런 상황을 두고 K자형 성장이라고 부릅니다. 알파벳 K의 모양처럼 자산을 가진 위쪽 사람들은 가치가 올라 웃음을 짓지만 소득이 낮은 아래쪽 사람들은 치솟는 물가에 허덕이며 가라앉는 형국입니다. 명품관 앞에는 줄이 서는데 동네 식당은 텅 비어가는 마치 두 개의 다른 세상이 공존하는 것 같은 모습이 지금 우리의 자화상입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부자들은 지갑을 열지만 서민들은 햄버거 하나도 더 싼 것을 찾아 헤매는 양극화가 굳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디에 기대야 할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사상 최고 매출을 기록했다는 최근의 블랙 프라이데이 소식에서 작은 힌트를 얻습니다. 물가가 아무리 비싸도 파격적인 할인이 있다면 기꺼이 지갑을 여는 그 치열한 생존 본능 말입니다. 고등어 한 마리가 부담스러워지는 내년이 오더라도 우리는 결국 압도적인 가성비를 찾아낼 겁니다. 벌어지는 격차의 파도 속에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하게 살아남으려는 우리들의 눈치 싸움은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